사월 사일 헌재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팔 대 영 전원 찬성으로 파면을 결정하는 천인공노할 형태를 저질러졌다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사망을 선고한 것으로 더 이상 이 나라는 국민의 주인된 나라가 아님을 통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주권이 상실된 날이었습니다. 이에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헌재의 부당한 선고를 당당히 거부함으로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비장한 첫걸음을 내딛고자 우리가 알리고자 하는 마음을 세계의 종단이 마음을 묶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이번 헌재 파면 선고를 통해 한 나라의 대통령이 불법과 부정에 처참히 짓밟히는 가슴 아픈 현실을 목도했습니다. 헌재의 판결 속에 국민은 없었습니다. 지난 사 개월여 동안 전 국토를 뜨겁게 달구었던 탄핵 반대의 목소리를 헌재가 들었다면 이 같은 결과를 결코 나올 수 없다고 봅니다. 무엇보다도 팔 대 영이라고 하는 만장일치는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이 권력에 포획되어 있다는 증거로 불의한 권력이 대통령을 탄핵해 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국민의 뜻을 저버린 헌재의 파면에 불복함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여전히 대한민국의 대통령임을 선언하는 바입니다. 탄핵을 받아들이는 것은 대한민국으로서 권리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기에 우리 윤석열을 지킴으로 국민의 권리를 당당히 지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게인 윤석열을 외치고 청년들과 대학생들이 한마음으로 보수 삼 개 불교와 천주교와 기독교는 마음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가 회복을 위한 다음 같은 요구사항을 밝힙니다. 첫째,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탄핵시킨 더불어민주당은 결코 정상적인 정당이 아닌 것으로 우리는 인정한다. 국민의 자유를 짓밟고 민주주의를 파기한 더불어민주당은 당장 해체하기를 원한다. 둘째, 또한 우리 보수의 탈을 쓰고 거짓 좌파의 부역한 무리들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배반자들은 스스로 보수의 수장을 자처했던 국민의힘에 이번 사태에서 자신들의 무능을 스스로 증명한 당이었다. 한동훈, 최상목, 정현식 등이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그야말로 불복해함으로 인하여 그것이 내치는 동조한 이들과 탄핵에 찬성한 국회의원들은 당장 국민의힘당을 떠나야 할 것이다. 배반자들은. 셋째로 민주주의의 꽃이라 불리는 선거의 공정성이 무너진 대한민국은 바닥부터 개혁이 필요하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당장 부정선거의 실체를 자복하고 스스로 밝히고 공개하여 모든 국민이 알 수 있도록 그것을 증거하기를 바란다. 그렇지 아니하면 당장 해체하라. 부정선거가 살아있는 한 이 나라는 십 년이 지나고 백 년이 지나도 결코 살아남을 수 없는 우리 공정한 선거가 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부정선거는 의혹이 아니라 지금도 저들의 카르텔을 수호하는 실체임을 여러 증거와 상황을 통하여 증거가 밝혀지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잠자던 대한민국을 깨웠고 국민들이 갖고 있던 눈을 띄워 계몽케 했습니다. 국민들은 더 이상 불법과 거짓에 속지 아니하며 담대하게 일어나서 불의에 저항할 수 있는 힘으로 우리는 다시 각성할 것입니다. 기득권에 소외받았던 힘없고 가난한 자들이 뛰쳐나왔고 어린 학생들과 대학생들과 청년들이 광장에 나와서 사 개월 동안 함께하고 밤잠을 자지 아니하고 추운 날씨에 눈을 맞으며 비를 맞으며 대한민국을 지켜왔다. 정치에 무관심했던 청년들이 깨어난 계몽의 목소리를 국민들은 듣고 있는가? 오늘 우리의 불복선언은 새롭게 각성한 계몽의 결과이다. 우리는 헌재의 판결을 거부한다. 우리는 부정선거를 통하여 함께 부역하였던 정현식과 그들을 우리는 당장 사표내기를 원한다. 우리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반헌법적 형태를 거부하며 국민의 불복에 누구도 함부로 승복을 강요할 수 없음을 헌법에 명시된 대로 우리 국민들은 외치기를 원하며 우리의 뜨거웠던 아스팔트의 투쟁은 앞으로 이 민족이 자유민주주의로 바로 서기 위하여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며 어게인 윤석열을 외치기를 우리는 천명하는 바이다. 서울특별시 교회 총연합회 운영위원장 박원형, 감사합니다.